잠깐, 맞으면 원래 피가 달아? 피가 나네. <laughs>
여기 딱 하고 용검 뽑고 지금 맞춰야 돼.
그걸 어떻게 맞춰요?
아니 뭐 못 맞추면 죽어야지 뭐.
<laughs> 이런 느낌인데 내가 하는 것들은? 내가 하는 챔프폭에서는. 내 단점은 영웅폭에서 변수 힐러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아나를 깎으려는 이유가 좀 그거야. 나는 아나 에임 연습부터 좀 해야겠어요. 점프 F. 아이씨. 잠깐, 맞으면 원래 피가 달아? 피가 나네. <laughs> 큰일 남! <laughs> 저 무빙도 못 맞춤. 나 아나 괜찮은 걸까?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laughs> 여기! 아니. 여기! 여기!
노병은 쉬어야지.
너무 멀었어. 너무 가까웠어. 아니, 빡대가리야! <laughs> 이 사람이 빡대가리야!
차라리 겐지를 뽑아놓고 근거리에서 수면 맞추는 연습부터 하시는 게.
만말추. 와! 안 맞아. 심각하다. 내 자신에게 화가 난다. 어, 뭐야? 어? 어떻게 들어왔지? 뭐야? 해보라고? 아, 안 맞잖아! <laughs> 아, 들어오니까 안 맞잖아. <laughs>
와. 못 맞추겠으면 왼손 문제일 확률이 나를 힐 줘봐요.
와, 씨, 무빙이. 야, 더 어려운데? <laughs>
우리 팀이랑 수직으로 있으면 힐 주기가 어려워요. 대각으로 있으면 힐 주기가 쉬워요.
아하.
Hi hi hi.
아, hi.
들림? 오케이, 자 뛰어볼게요.
네네네. 네.
멀어져 보셈.
네.
자, 갈게요.
핫!
오케이, 그렇게 재우면 돼요. 못 재우는 세계선 해볼게요. 나 방벽 호빵 빼버렸네. 그냥 갈게요.
와, 못지어! 조심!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힐 밴 맞추고 힐 밴까지만 맞추고 뺀다고 생각하세요.
아, 내가 같이 못 맞았다. 네.
갈게요.
네. 오, 맞췄어.
배웠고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평하고 바닥에 수류탄 까고 뒤로 빼요.
하고,
평 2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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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요.
형이
얘는 탱커들은 CC 면역이 있어서 금방 깨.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
갑니다.
넵. 와, 이걸 어떻게.
와, 호빵으로 막
<laughs> 나 아무도 안 맞았다!
힐 밴 왜 던졌어? 이 확신 없는 습관적인 힐 밴, 어?
아, 고쳐야 돼.
당신은 목숨을 버린 거야. 수면총 씹으려고 할 거예요. 위로 뛰어서. 이런 거 조심하세요.
아.
아, 맞춰, 맞춰.
빼면서 빼면서 거리 벌리면서.
맞추면서? 맞추고?
그치 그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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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서를 맞춰보세요.
쉽지 않은데.
네, 할만할 거야. 나 트레 잘 못함.
그래도 티어가
지금 무빙이 봐봐. 내가 설백님이라 쳐봐요. 무빙 어떻게 치는지 알아요?
네.
이렇게 치고 있어.
음.
이렇게 본인이 안전한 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가야지 계속 무빙을 치면서.
무빙을 치면서 글로 가는 거구나.
그래서 킬킷을 먹는 걸 시도하거나 아니면 벽을 끼거나.
음.
설백님 일로 들어가 볼래요?
아.
일로?
네.
자, 여기 있다고 쳐봐요. 넓은 데 있는 것보다 상대하기 훨씬 편하겠죠.
그쵸.
그걸 생각해야 돼. 전쟁터 나가서 그냥 걸어놔서 피할 거예요, 총알?
아니요.
숨어야지. 그렇지. 그렇게 벽 끼면은 딜 로스가 나잖아, 지금도 내가. 지금 나 역행 빼야 되고.
아!
지금 벽 기둥에 부딪혔죠? 이거 약간 공감각 이슈.
맞아요. 공감각. <laughs>
자, 저 재워봐요. 자, 평타 V.
평타 V
여기다 평타 한 대 더, 평타 한 대 더. 좌클릭 한 대 더 때려, 여기다.
맞춘다는 전제가 <laughs> 안 돼.
피 찼다, 피 찼다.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laughs>
여기다 평타 V 치고 평타 한 대 더 때리면 이긴 거예요. 무조건 저 죽음.
와. <laughs> 겐지는 또 어떻게 맞춰?
이제 다가오는 게 조금 보이거든요? 다가올 때 한두 대 맞춰놔야 돼.
어, 뭐야. 아니. <laughs>
지금 줌을 오래 키고 있었잖아요. 그죠?
네.
줌을 오래 키고 있으면 아나 모션이 바뀌거든요. 이렇게 그 스나이퍼 모드로. 그러면 이런 애들이 그냥 아싸!
아.
이러고서 와서 죽여버려요. 한 번 해서 빨리 풀어야 돼요.
아. 핫! 야!
아!
치사하다! <laughs> 공을 쓰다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재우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실래요? 자, 저를 계속 조준해봐요.
네.
힘들죠? 약간 위를 봐야 되는데 위에 90도 걸리니까 반대로 돌려가지고 좀 내려야 되고 이게 머리 아프잖아.
네. 네.
여기 딱 하고 용검 뽑고 지금 맞춰야 돼.
지금? 그걸 어떻게 맞춰요? <laughs>
아니 뭐 못 맞추면 죽어야지 뭐.
나는 핫!
헛! 오, 잘했어요.
이킨가? 오.
이렇게 검 휘두를 때, 검 뽑으려고 휘두를 때가 재워야 되는 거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와, 튕겨내기 개사기.
힐 밴을 들고 튕겨내기 개사기를 외친다.
<laughs> 그럼 뭐해, 안 죽었잖아.
그리고 만약에 못 재웠다 이러면은 시간 1초라도 더 버티면서 우리 팀한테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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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외쳐야 돼.
아니야.
네.
음.
아,
어제 시도 좋았어요? 예.
그래요?
이거 맞추면은 이제 그냥 클립 따여가지고 막 해설진들 아 설백 막 나오면서 막 그거 되는 거임.
<laughs> 가능,
예, 그래서 이거 원래 아나 유저들도 이거 계속 하다가 한두 번 재우면 그거 클립 따가지고 영원히 소장하고 그런 거임. 맨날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긴 해. 아다리에 맞으면 좋은 거지.
그리고 이런 걸 안 당하려면 그걸 알아야 돼.
뭐예요?
상대가 질풍참이 찼다 안 찼다를 계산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아나를 한다는 거는 적군 5명이 나만 노리는 거를 내가 몸으로 받아내겠다는 각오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은 생존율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와!
오, 잘했어.
내가 재웠어!
이렇게 도는 애들의 단점은 뭐냐면 한 대라도 맞는 순간 전투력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한 대 때려보세요. 그러면 피가 175 남거든요. 저는 이 피로 아나한테 못 덤벼요. 저라면은. 서버 딜러는 변수를 내주기 위해 있는 건데 한 대 맞는 순간 변수를 못 내기 때문에 손해가 보는 거라고.
아, 어,
가끔 가다 보면 어제 내전 누구였지? 포로로 이거 한 대 탁 맞췄어. 화가 난 거야.
응.
이거 잡으려고 막 이러면서 계속 쫓아가지고 해설 들고 아무데도 없는데 여기 막 같은 데 본데 다 털렸어.
<laughs> 감정적인 캐서디.
그러지 말고 탁 맞추고 앞에 봐.
<laughs> 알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나는 실전하고 리플 많이 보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잘 알려주셔.